충남 지역 일간지에 올라온 4.10 총선 주요 뉴스를 살펴보는 총선 브리핑 시작합니다. 투표율 높으면 이긴다. 여야가 투표 참여를 독려하고 있지만 셈법은 서로 다른데요. 먼저 대전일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그동안 투표율이 높을수록 진보 진영에 유리하다는 게 정설처럼 여겨졌지만 유권자 지형이 변화하면서 상관관계를 쉽사리 예단할 수 없는 분위기라고 보도하고 있는데요. 이번 총선에 참여하는 선거인 4,428만여 명 중 50대가 이 전체 19.7%인 871만여 명으로 가장 많고 다음은 60대가 769만여 명, 70대 641만여 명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처럼 50대 이상이 총 유권자의 과반 이상인 것은 이번 총선이 처음입니다. 또 60대 이상 유권자 수도 30대 이하 유권자 수보다 많아서 통상 높은 투표율이 진보 정당에 유리하다는 공식이 깨질 것이란 전망으로 이어진다고 했습니다. 대전일보는 또 사면에서 더불어민주당이 후보를 내지 못한 세종갑 선거구의 총력전 소식을 전했는데요. 세종갑은 국민의힘 류제화 후보와 새로운 미래 김종민 후보의 맞대결 속에 민주당 지지층 표심이 어디로 향할지 전국적인 이목이 집중되는 지역 중 한 곳입니다. 새로운 미래 김종민 후보가 국민의힘 류제화 후보에 앞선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온 가운데 이 두 후보가 잇따라 호소문을 내고 막판 표심 잡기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는 보도입니다. 김종민 후보는 SNS에 호소문 글을 올려 검찰 정권 심판과 행정수도 완성을 거듭 강조했고, 류제화 후보는 입장문을 내고 정권 심판론 견제와 함께 인물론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네, 계속해서 중도일보 보겠습니다. 여야 최대 승부처로 충청권 28석이 걸린 금강벨트에서 섣불리 승부를 점칠 수 없는 살얼음 승부를 예고하고 있다는 기사를 싣고 있습니다. 민주당과 국민의힘 자체 판세 분석으론 현재 금강벨트 판세는 민주당이 다소 앞서고 있지만 한동훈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의 국회 세종 완전 이전 공약 이후 이 상승세도 만만치 않아서 마냥 민주당 우세를 점치기는 이르다는 반론도 많다고 하는데요. 이런 가운데 선거 막판 민심이 대세론에 편승하는 밴드웨건 효과가 굳어질지 아니면 이 약자를 응원하는 언더독 효과가 두드러질지 주목된다고 했습니다. 지금까지 충남 주요 일간지 기사로 살펴본 4.10 총선 브리핑이었습니다.